안녕하세요, 리바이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차이슨 무선 청소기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차이슨은 중국의 차이나와 다이슨의 합성어입니다. 브랜드명이 아닙니다. 그리고 대표적인 차이슨 무선 청소기가 디베아 제품입니다. 저는 기존의 디베아 X10 모델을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X10은 십만원대 초반의 저렴한 가격으로 구입을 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한동안 이 제품을 잘 쓰고 있었는데 이번에 디베아 엠 오백 퀀텀을 새로 구입했습니다. 참고로 엠 오백 퀀텀과 F20맥스는 완전히 동일한 제품이고 컬러만 다릅니다. 제가 이번에 엠 오백 퀀텀을 구매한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흡입력입니다. 흡입력은 X10이 만 이천 파스칼, 엠 오백 퀀텀은 이만 오천 파스칼입니다. 최대 흡입력이 두 배 이상 차이가 납니다. 흡입력은 배터리의 잔량이 부족하거나 시간이 지남에 따라 수명이 줄어들거나 먼지통에 먼지가 많이 쌓이게 되면 흡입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이런 특징을 감안하면 흡입력은 높을수록 좋습니다. 두 번째는 모터입니다. X10은 디씨 모터, 엠 오백 퀀텀은 비엘디씨 모터를 사용합니다. 비엘디씨 모터는 디씨 모터보다 소음이 적고 크기가 작으면서도 전력 효율이 좋습니다. 또한 브러쉬가 없어서 내구성이 좋고 수명이 깁니다. 그만큼 가격도 비쌉니다. 세 번째는 기본 구성품인 브러쉬입니다. 엠 오백 퀀텀은 X10과 같이 저가형에 적용되는 브러쉬보다 더 넓은 면적을 흡입할 수 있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X10의 브러쉬는 앞뒤로 밀어보면 소리가 심하지만 엠 오백 퀀텀의 브러쉬는 상대적으로 매우 조용한 편입니다. 영상으로 비교해 보겠습니다. 물론 두 브러쉬는 동일하게 엘이디로 전방을 비춰주는 기능이 있고 브러쉬 헤드에 돌아가는 각도도 두 브러쉬 타입이 동일합니다. 네 번째는 작동전압입니다. 작동전압의 경우 X10이 이십이 점 이 볼트이고 엠 오백 퀀텀은 이십구 점 육 볼트입니다. 전압이 높을수록 전력 소비 효율이 더 높고 기본적으로 낼 수 있는 모터의 출력도 높아집니다. 다섯 번째는 배터리 형태입니다. X10은 손잡이와 버튼이 배터리와 일체형이라 부피가 크고 무겁습니다. 하지만 엠 오백 퀀텀은 배터리만 분리해서 충전을 하면 되기 때문에 부피가 작습니다. 다만 배터리 용량은 X10이 이천이백 밀리암페어, 엠 오백 퀀텀이 이천 밀리암페어로 X10이 용량이 조금 더 크지만 엠 오백 퀀텀은 전압이 높다는 점, 그리고 비엘디씨 모터를 사용한다는 점에서 전력 효율이 좋아서 사용시간이 짧아지는 문제는 없습니다. 참고로 X10은 레버를 누르면 배터리 잔량은 알 수 있지만 엠 오백 퀀텀은 배터리를 충전하거나 청소기에 연결을 해서 사용을 해야만 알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먼지통입니다. X10의 먼지통은 흡입 파이프가 일체형입니다. 그리고 모터와 연결되는 접점이 있기 때문에 물로 씻어내기 힘듭니다. 하지만 엠 오백 퀀텀은 먼지통만 분리해서 통세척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이 두 제품의 필터는 높이가 다르기 때문에 호환되지는 않습니다. 현재 판매되고 있는 엠 오백 퀀텀은 별도의 물걸레 브러쉬와 흡입 브러쉬가 합쳐진 헤드를 한 개 더 제공하고 있습니다. 물걸레 브러쉬는 자석으로 탈착이 되기 때문에 화살표 부분에 철판이 있고 브러쉬 크기도 흡입 전용 브러쉬보다 작습니다.
물걸레 청소 기능이 있어서 좋긴 한데 회전형 타입이 아니다 보니 마루바닥이 대부분인 한국의 주거 공간 특성을 생각하면 아쉽기도 합니다. 인터넷에서는 클레파라는 브랜드에서 각종 무선 청소기와 호환이 되는 회전식 물걸레 브러쉬를 별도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입력 전압은 십사 점 사 볼트에서 최대 이십구 점 육 볼트라서 혹시나 엠 오백 퀀텀과 호환이 될까 싶었는데 브러쉬 연결부 단자의 형상이 달라서 호환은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마도 단자 형상만 본다면 X ten과는 호환이 될 것 같습니다. 엠 오백 퀀텀은 디베아의 가장 높은 출력을 자랑하는 프리미엄 모델인데 가장 아쉬운 부분이라면 딱 하나, 회전형 물걸레 헤드가 없다는 겁니다. 질문 게시판을 통해서 나중에 출시가 되는지 글을 올려놓긴 했지만 회전형은 아니지만 지금도 물걸레 키트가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회전형이 나올 가능성은 매우 희박할 것 같습니다. 물걸레 키트에서도 하나 단점을 꼽자면 물을 넣는 건 괜찮은데 청소를 다 하고 나서 물을 완전히 빼는 것이 힘들다는 것입니다. 이 부분은 고려하지 못하고 설계했다는 점은 분명 아쉽습니다. X ten과 엠 오백 퀀텀을 동시에 작동시켜보면 소리부터가 완전히 다릅니다. 저처럼 X ten을 쓰다가 엠 오백 퀀텀을 쓰시면 X ten은 장난감 청소기 같다는 생각을 하시게 될 겁니다. 마지막으로 무선 청소기를 오래 쓰신다고 생각하고 구매하신다면 이십만 원 이하의 저가형 청소기를 추천하지 않습니다. 이십만 원 이하의 저가형 청소기들은 앞서 언급했던 많은 단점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결국 침구용 브러쉬, 물걸레 키트, 거치대 이런 것들을 다 구매하게 된다면 이것들이 다 포함된 이십만 원 이상의 고급형 차이슨 무선 청소기와 가격 차가 크지 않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현재 엠 오백 퀀텀의 가격도 물걸레 키트, 필터 한 개 추가, 침구용 브러쉬, 거치대를 포함하고도 이십오만 원 내외로 판매되고 있다는 점도 메리트입니다. 현재 엘지전자나 삼성전자의 프리미엄 무선 청소기의 가격은 백만 원 초반대입니다. 회전형 물걸레 헤드가 없다는 것을 제외하면 가격은 거의 사분의 일 수준의 미친 가성비의 무선 청소기를 구매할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한다면 굳이 이십만 원 이하의 가격을 주고 저가형을 구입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 제 생각이고 결론입니다. 이상으로 리바이버였습니다. 감사합니다.